점프 마스터다! 내가 내가 점프 마스터다!
와!
개새끼들아!
와, 칠월 삼십일일 때, 와.
아! <laughs>
와.
오지 마!
어, 나 찍혔어.
가자.
이리 오세요! 이리 오세요!
혼자 죽어? 혼자 죽을 것이지.
와.
야!
아! 까마귀 개사기.
왜 이렇게
피들 한번 조져놔야 되는데.
아, 시카이 존나 아프네. 아! 아! 아!
야, 던져, 던져, 던져!
뭐야?
뒤에 킨드 가요.
두고 봅시다.
한 번 더, 한 번 더.
까마귀, 까마귀, 까마귀! 나한테! 까마귀 줘, 이 개새끼들아! 까마귀 줘! 시카 말고 까마귀 주라고! 그래 갖고 와! 이리 와, 이씨!
내가 뭘 본 거지?
결국 지만 뒤지고. 난 못 죽였어.
<laughs> 맞겐 가죠? 너무 봐줬다, 우리가.
그래, 너무 맞았다.
너무 봐줬다. <laughs> 봐준 거, 봐주는 건가? 보여줘요?
점프 마스터다! 내가 내가 점프 마스터다!
와!
개새끼들아! 죽여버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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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가 안 납니다!
개새끼!
피가 안 납니다! <laughs>
오케이.
개새끼야!
예, 나 갈게! 뭐야, 이거.
죽어버려! 죽어버려!
뭐지, 마이? 야, 야, 바로 먹자.
이대기 궁 쓴다! 이대기 궁 쓴다!
아!
<laughs> 와! 깽깽이 발로 갈까요?
와.
아우 씨발.
와.
오 씨발.
아, 씨발, 물, 아, 물 마시다가, 씨.
<laughs> 아니, 왜?
아니, 컵에다 음료수 따라 마시고 있었는데, 토로 나왔잖아!
감히 내 스택을 뺏으려고 해? 저 나쁜 자식?
<laughs> 하하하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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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야. <laughs> 아, 미친.
사랑은 돌아온 거예요.
잘 잡았는데, 머리까지 생각하고. 코 나오고 막 쓰러지면은 보험 되나요?
바로 가자. 또 가자.
바로 군박자!
형, 형, 형.
어.
형, 형, 형.
뚝배기 부셔버려!
일로 와.
아, 뚝배기 부셔버려!
안돼!
일로 와.
뭐가 좀 많았다.
너에게 닿기를!
오케이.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
뭐가 좀 많았다.
어, 아닌 것 같아.
아니야, 할 수 있어!
어, 뭐야?
아,
아!
아이씨, 시끄러워 미친.
아,
말이 더 빠른데? 말이 더 빠른데?
아니야, 난 날 수 있다고.
<laughs>
Nope.
야, 지면에 일 미터도 안 되게 날면 나는 거냐?
개쓸모없네, 날개.
이게 뭐가 왔어. 안돼,
아!
너 왜 뒤에서 오네?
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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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, 제 눈에서 빨간 줄이 보여요.
뭐야 이 빨간 줄. 이게
이것도 무스비.
<laughs> 이거.
그거가 분명히
중당아, 뭐 좀 해봐.
폭탄 줘요, 폭탄 줘, 나한테 폭탄 줘. 폭탄 몸에 붙여!
내 쏘라 던지기 던지기.
이히히히!
<laughs>
폭탄 어디 갔어?
넌 죽어. 이- 내가 죽었구나.
아, 가두량식인데?
학창시절 기억나죠?
어씨 존나 오지겠네.
바로 가자.
쟤네가 가지 않을까?
아이 개새끼들 눈치 하나 빨라가지고.
잠깐만.
<laughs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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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네.
어? 호! 호! 호!
어, 호우 형 왔어? 왜 그래? 응?
짜잔 잘가.
짜잔. 짜잔. 내가 더 빠, 내가 더 빠르지롱.
곧 죽을 예정. 곧 죽을 예정.
나서단.
알레네토 여기.
나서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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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<laughs>
이야! 잘 봐요.
네, 죽어요?
한 대만.
<laughs> 이게 였다.
봤죠?
야, 야, 얘가, 얘가 살려줬다. 잘 가!
아, 너 오짐!
<laughs>
내가
미친 마오카이 무엇?
<laughs> 설마
<laughs> 아, 아까비!
야, 끝났다.
마카
에.
<laughs> 이렇게 가렌이 타는 거 봐라.